안녕하십니까. 중고차, 신차, 리스, 렌트 한방에 오토벅스 이준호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대한민국 딱 한 대 유일한 차량이고요. 그만큼 차량 개성도 넘치고 로망이 그득한 그런 차량입니다. 오프로드 끝판왕 루비콘입니다. 이 차량 실물 깡패입니다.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어마어마하시죠. 무려 4,500만원 정도 튜닝 비용이 들었다고 하고요. 제가 이제 영상으로 어떤 부분이 어떻게 튜닝이 되었는지 쭉 보여드릴 건데, 그 전에 이 튜닝 내역이 너무 많아서 자막으로 한번 튜닝 내역들 쭉 올려볼게요. 정말 많죠. 2013년에 등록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, 더 대박인 건 주행거리 3만 km, 실주행거리입니다. 주행거리 3만 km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요. 누유 한 방울도 없고 axle lock, sway bar 모두 작동 잘 되는 완벽한 차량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 차량 ECU 매핑도 해놓아서 운행 더 힘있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차량 전면부부터 제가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. 여기 전면부 보시면 스파르타쿠스 윈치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비카울 OEM 그릴 장착이 되어 있고, LED 바 상, 중, 하루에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, LED 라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비상등도 튜닝되어 있습니다. 번호판도 북미형 번호판으로 튜닝되어 있고 이렇게 작동도 됩니다. 자, 측면부 보시면 허리케인 휀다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타이어 사이즈 어마어마합니다. 타이어는 미키 톰슨 타이어에 satin black 휠, 이 안쪽 보시면 폭스 어드벤처 쇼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도어 여시면 이렇게 파워 스텝이 작동되고요. 이 도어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사파리 도어로 교체하실 수가 있고, 요거 교체된 모습은 제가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차량 후면도 이렇게 스파르타쿠스 리어 범퍼, 그리고 LED tailgate, 머플러 팁 이런 것들이 다 작업이 싹 다 되어 있고요. 차량 하부도 알로이 대우 커버, ARB 대우 커버, relocation lower arm 싹 다 작업되어 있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실내 보여드릴 건데요. 실내는 일단 이렇게 가죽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, 무전기, 터보 게이지 등 보여드릴 게 많은데 제가 이거는 영상으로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.
자, 이렇게 제가 실물 깡패인 루비콘 차량 보여드렸는데요. 2013년에 등록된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, 그리고 주행거리 3만 km로 굉장히 짱짱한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습니다. 또 차량 고질병인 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그런 관리 상태 특 A급 차량이고, 저희 경기도 양주에 있는 타이거 오토몰에 오시면 차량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 시운전도 저희가 도와드릴게요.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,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